샬롬, 구월 이십육일 토요일입니다. 오늘부터는 고린도 후서의 말씀을 함께 같이 나누겠습니다. 오늘은 고린도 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고린도 전서에 이어서 고린도 후서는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보내는 서신서입니다. 우리가 잠시 고린도 전서를 되돌이켜 보면 그 세속 도시, 큰 도시 안에 아주 작은 무리의 그 고린도 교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어떻게 그 세속 안에서 신앙을 지켜나가고 유지하는가, 그리고 그들이 어떤 실수를 하였고 어떤 죄를 지었는가를 아주 단호하고 때로는 아주 또 호된 어조로 그들을 책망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또 얼마간 지나서 이렇게 고린도 후서를 쓰게 되는 것입니다. 어, 그런데 고린도전서의 그 내용들을 받은 이 고린도교회 교인들이 바울의 그 어떤 지적과 책망을 통해서 그들이 변화되고 또 성숙하는 것이었으면 좋았는데, 도리어 그것에 대해서 마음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았고, 그리고 바울을 싫어하게 되었고, 그리고 나아가서 바울의 리더십에 대해서 이제 거부하는 그런 상황에까지 다다르게 되었습니다. 특별히 그 바울의 리더십에 대해서 말할 때에, 이의를 제기할 때 바울의 사도성, 사도의 자격이 있는가에 대해서 그들이 아주 집요하게 공격하고 비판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고린도 후서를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버린 것이죠. 그래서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, 자신의 사도성에 대해서, 그리고 자신이 어, 자신의 그 지도자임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단호한 어조로 다시 한번 글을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. 어, 그러나 이것을 우리가 이 후대에 볼 때에 이것은 교회 안에서의 참, 참된 리더십이 무엇이고 참된 지도자가 무엇이며 리더십과 fellowship과 followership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고린도 후서를 통해서 많은 것을 보고 배울 수 있고 우리를 교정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고린도 후서는 우리에게 굉장히 실질적인 좋은 가르침들을 많이 전해주고 있습니다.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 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은 바울이 너무나 큰 환난을 당했는데, 정말 죽음과 같은 환난을 당했는데 그 환난을 이제 이겨내고 그 환난 속에서 위로하신 하나님, 위로하신 예수님께서 역시 너희들도 어떤 환난을 당할 수 있지만 이렇게 위로하시고 또 새 힘을 주실 것이다 라는 그런 위로의 인사로, 그리고 자신이 그 환난을 이겨냈다, 통과하였다는 것에 대해서 안심시켜주는 인사로 시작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라고 할 정도까지 표현을 하고 있는데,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. 그 환난과 고난의 끝에 아, 이것은 아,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자신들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죽은 자를 살리신 아, 생명의 하나님만을 의지하라는 것에 대한 큰 가르침이었다는 것을 아, 그가 고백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그가 아, 계속해서 이렇게 에, 고린도 교인들에게 아, 권면합니다. 십일 절입니다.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아, 그에게 바라노라 라고 아, 고백하고 있습니다. 아, 우리는 환난과 고난을 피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. 그러나 그 가운데서 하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우리를 연단하시고 우리를 성숙시키시는 더 큰 일들이 있다는 것을 겸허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겠습니다. 자, 이제 우리가 이 가을에 고린도후서를 함께 묵상하면서 교회 안에서 참된 지도자와 또 그렇게 따르는 이들의 어, 성경적인 가르침과 그 모습이 무엇인지를 하나하나 살펴나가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, 때로는 우리에게 아픈 이야기들도 있겠지만 그 아픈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를 교정하고 또 어, 고쳐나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저는 어, 목사이기도 합니다. 그러나 어, 이 목사이기 때문에 음, 지도자이기도 한데, 어, 그래서 어, 오히려 이 고린도후서의 말씀이 지도자의 한 역할을 하고 있는 저에게 하실 말씀에 대해서, 때로는 꾸짖으실 말씀에 대해서 큰 영적인 기대감이 생깁니다. 그 기대감으로 우리가 어, 이 구월 말과 또 시월을 함께 보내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주말 되세요. 샬롬.